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위성곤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청소년 문화예술 축제가 열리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축제를 준비해 주신 고성만 학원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와서 보니까 어, 두 기관의 기관장이 케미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오영훈 지사님 그리고 김광수 교육감님 특별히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이 자리 학원연합회를 앞으로 더욱더 애써주실 우리 양영식 의원님, 송창권 의원님, 어, 박호영 의원님, 홍인숙 의원님, 양영수 의원님, 현중 의원님, 박도하 의원님 참석에 각별히 감사를 말씀해 드립니다. 앞서 얘기한 예산을 좀 잘 보호해 주시고요. 또, 또 청소년 관련 예산을 대폭 증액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제 기억에 우리 제주도의 청소년 관련 예산이 아, 이백억을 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아십니까, 송창권 의원님 혹시? 좀 분석해서요. 이게 한 사백억쯤 되게끔 좀 만들어주면 오늘 참석하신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예결위원장은 아니시죠? 아, 예결위원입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가 이제 청소년에 대한 그 제주도나 양행정시 예산은 매우 적습니다. 대부분이 다 교육청에 있는데요. 좀 더 우리가 관심을 갖고 가져야겠다는 생각 같습니다. 이제 경기 침체 그리고 저출생으로 인해서 원생수도 줄어들고 해서 걱정이 많은, 많으시고 힘들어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좋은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을 계기로 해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더욱더 희망이 되는 그런 그 연합회가 됐으면 합니다. 앞서 교육감께서 말씀하셨는데 이번 정부 예산의 무상교육 예산이 전액 삭감돼서 제출됐습니다. 아, 국회에서 예산 심사 과정에서 저희 민주당이 반드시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어, 최대한 반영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다는 약속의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비가 오는데 오전에 열심히 노시고 오후에는 빨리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